간략하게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사고 발생 사일째인 십구일 오전 열 시 현재 전일 수색 결과 및 금일 수색 구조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조명탄 총 육백삼십칠 발을 투하하고 백칠십이 척의 함정과 항공기 삼십 대를 동원해서 해상 수색과 함께 오십여 명의 잠수요원이 총 삼십 회에 걸쳐 수중 수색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어제 스물세 시 공육 분에는 해경 잠수요원 두 명이 선수 삼 층 객실 진입을 시도하였으나 각종 수중 장애물 등으로 추가 진입이 어려워 퇴수하였습니다. 이십삼 시 오십사 분에는 여성 사망자 한 명을 추가 발견하여 사망자는 총 이십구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금일 새벽 공다섯 시 오십 분경 민간 잠수요원이 사 층 객실 부근에서 유리창을 통해 시신 삼 구를 발견하였으나 부유 장애물과 입수시간 제한으로 출수하였습니다. 수색 현장 지상으로 파고는 영 점 오 미터 내지 일 미터로 수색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으며 선체는 전복된 상태로 선수 부분이 수면 및 약 십 미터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침몰 해역 주위로 옅은 기름막이 보여 총 이십삼 층의 방제정을 활용 방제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금일 수색 구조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함정 백칠십육 척, 항공기 스물여덟 대를 이용 선체 주위 해역을 집중 수색하고 민간군 잠수부 육백오십이 명을 총 사십 회에 걸쳐 선내 진입 수색을 시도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민간군 잠수부 육백오십이 명을 총 사십 회에 걸쳐 선내 진입 수색. 예.
그 현장에서는 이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도 잘 안 보인다는데 창문을 통해서 세 구의 시신을 발견했다는 것은 거리가 어느 정도였고 어떻게 발견하게 됐는지 설명을 더 추가로 부탁드립니다.
예, 그 민간 잠수요원이 그 출수, 그렇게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창문으로 이렇게 보면서 가까이서 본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거리가 어느 정도 됐길래 발견했다는 겁니까?
아, 아주 가까운 거리였을 겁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봤다고 합니다.
이십 센티미터 얘기하는 겁니까? 이십 센티미터 가까운 거리?
뭐, 그렇죠. 그 가까운 거리, 눈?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에서 세 구가 몰려 있어요?
아니, 이십, 창, 창가에,
그러니까 여태까지 시선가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보이는데 시선이 다 모여있냐고 애들이 다.
창문에서, 창문에 눈을 붙이고, 창문에 눈을 붙이고 안쪽을 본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 센티미터에 애들이 셋이나 모여있냐고 이렇게.
그 민간 잠수요원의 진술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유리창에요 비춰갖고 이렇게 켜져 있는 걸 이렇게 올라오면서 본 겁니다.
크게 말씀해 주세요. 마이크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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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를 봤을 겁니다.
구조 작업을 어떻게 진행하실 건지요?
예, 현재까지는 파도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고 안개도 괜찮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후부터 조금 높아진다고는 하는데 오후 돼봐야 아는 거고요. 저희들은 뭐 물만 정조대가 되면 지금처럼 작업하는 데는 큰 어려움 없을 걸로 봐집니다.
파도가 높아도 들어가신다는 얘기예요?
파도가 높더라도 아주 뭐 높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뭐 한 이 미터 정도 되는데도 정조대가 되면 저희들 작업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저기요. 질문 있습니다. 고생하시는데요. 그럼 지금 생존자가 없습니까?
그거는 아직 확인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은 사망자를 인양을 하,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지금?
합니다.
해요?
예, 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 역량을 더해서 신속하게 할 겁니다.
그럼 최, 최대한에 부탁드리는 거는 생존자가 하면서 생존 있으면 더 좋, 좋지만은 일단 사망자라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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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양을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진짜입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그 항공기나 비행기가 수색 범위를 어느 정도의 범위를 잡고 지금 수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들은 나름 뭐 색탑을 했다 제가 정확하게 그 색탑을 모르겠습니다만은 함정 백칠십육 척이라는 거는 상당한 수색법에 해당하고요. 항공기 같은 경우도 헬기와 고정기인데 상당한 범위까지 저희들이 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약간 침몰하는데 탑승객들이 전부 다 배 안에 있다고 지금 장담을 못 하잖아요. 그 상황에서 바다에 나왔을 때 전원이 구조된 것도 아니고 유속이 팔 킬로미터고 유속이 팔 킬로미터라면서요.
그럼요.
그러면 그 사체가 유속이 팔 킬로미터면 시간이 시간당 팔 킬로미터인데 지금 며칠 됐으면 그 범위를 확충을 해서 수색을 해놓은 거 아닙니까?
예, 저희들이 그 아주 정밀한 표류 예측 시스템이라고 시스템 장비가 있습니다. 그 시스템을 통하면 이, 이 지역의 여러 가지 그 조건에 따라서 시간단별로 표류물이 어느 정도 흘러갈지를 계산한 그런 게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하고 저희들 경험을 참고하고 그거보다도 훨씬 더 플러스해서 충분한 지역을 수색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지금 여객선에 그 실종자들이 있으면 그분들 다 구조를 한 상태에서 인양을 할 겁니다. 다 저기 사, 저 실종자들을 다 구조한 다음에 인양을 하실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살아계신 분들을 저희들이 찾는데 수식하는데 우선을 두르고요. 만약에 이제 뭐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최대한 저희들이 그 수습하는 방법이 좋은지를 먼저는 전문가와 상의해서 그거는 뭐 여기 계시는 가족분들도 하고도 당연히 상의를 해서 최적 방법을 찾아서 그렇게 할 겁니다.
그 안에 있는 그 다 못 거두고 크레인으로 그럴 빈 때에 유리창이 깨지고 다 문이 열렸을 때 그 안에서 이 인양하는 도중에 또 나가 나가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은 어떻게 대책을 해놓고서 인양을 하든지 해야 될 거예요.
예, 뭐 그런 부분은 그 우선 저희들이 뭐 그런 부분은 제일 먼저 그 상의해야 될 분이 가족분이 가족분입니다. 가족분이시고 예, 전, 전문가들하고 또 상의를 하고 충분히 대비를 해놓고 그런 거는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요, 지금 저기요. 아니, 시신 지금 아까 세구가 뭐 추가 발견됐다 이렇게 방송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좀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그럼 발견됐으면 지금 뭐 인양을 해갖고 오겠구나 이렇게 지금 기대를 하고 있을 거라고. 근데 지금 뭐 저 거울을 통해 유리를 통해서만 봤다 그러면 당연히 누가 보더라도 거기 시신 세 구뿐만 아니라 많이 있겠죠. 저 쓸데없는 거 좀 방송에서 내보내고 좀 다른 지금 기다리는 사람들은 아, 세 구 오면은 어? 제 친구가 왔을 수도 있구나. 우리 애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지금 확인하고 좀 확, 확인도 안 되는 거 방송을 하더라도 그냥 뭐 확인됐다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잘 알겠습니다. 예.
하면 되지 다른 거 필요 없어.
전 제가 궁금한 건 지금 시체 많이 보신거죠?
어?
저 문자 받았어요. 구, 구조대원한테. 시신 엄청 많다고 발견했다고.
아, 당연히 그거는 인원수가 있으니까 많은 건데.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마음 아픈 거는 뭐냐면 왜 끄집어내치지를 않는, 않...
자, 그, 아, 아니, 저 구조대원이 저 가갖고 지금 있는 영상 다 찍어왔잖아요.
근데 지금 애들이 있는 곳에 간 게 아니잖아요. 지금 화물칸이라면서요. 화물칸에 애들은 없잖아요. 근데 애들이 있는 곳은 지금 삼, 사 층 식당이나 그런 곳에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저는 그 칸이, 아, 저는 그 칸이 화물칸이든 어디 칸이든 건 잘
그러니까 어딘지 모르,
그러니까 수고하시는 건
모르겠어요.
모르니까.
아는데 지금 시간이 제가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지금 얼마나 애들이 뱃속에서 힘들게 구해달라고 하고 있겠어요.
아니, 저 들어간 겁니다, 저기.
화물칸 들어갔대요. 화물칸. 화물칸 애들 없잖아요.
아니, 화물칸이고 뭐고 따지지 말고 들어갔다 나왔으니까 일단은 물칸이랑 이런 걸 본 거잖아.
잠깐만요. 자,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선, 선생님들이 아니 여기 있던 부모님들이 몰려가면 안 될까요?
저희가 어머니, 어머니, 보여줄 자료가 하나가 더 있어. 보여줄 자료가 하나가 더 있다고.
네.
하나가 더 있는데.
네, 시신이 많다고 들었어요.
없어요.
연락 왔어요. 어머니 놀랄까봐 지금 못 보여준다는 거예요.
여기다가 천막 쳐서 우리가 여기 있자고요.
아니 그러면 더 이상 힘들어서 못하면 어차피 엄마들은 지금 하루가 천년 같잖아요.
이 방송사 유가족들 뭐 하냐고요. 우리 유가족도 이게 못 들어가는데 우리 유가족은 여기다 여기다 주차해놓고 이렇게 들어가.
이 새끼들 빼고 우리가 여기 들어가서 시체 나오는 구멍이 여기 있으면 여기서 우리가 시체를 확인하고 여기서 뭐 하느냐고 우리가.
시간이 너무 아깝다고요, 지금.
애 갑시다 우리. 나도
몰려가야죠.
나도
지금 올라가는 거면 안 된다. 여기서 지금 그러면은 엄마들이 이거 아무리 여기 있어도 소용없어. 아니, 꺼내질 않는데요. 시체를 봐도. 이게 이상하다는 거야, 지금.
어머니, 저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아까 전에 문자를 받으셨다고 하는데 어떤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아니,
뭐 이렇게 전화번호를 가르쳐줘요.
예.
아니, 아니, 지금.
예.
그냥 보세요.
네, 이거 하나만 찍겠습니다.
아, 이름, 보, 이름은. 지금.
예, 이름 가리겠습니다.
아니.
도와준다고 하는데도 왜 지들이 받고 있냐고 지금.
예.
자요. 지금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신속하게
예, 그 잠수, 그러니까 다이버한테 받은 문자인가요?
네.
지금 가서
거기 안에 들어갔었던 다이버가 지시를 했었던 거고요.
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시신을 많이 봤대요.
네네.
살아있는 사람도 봤다는 그런, 지금은 시간이 너무 지났잖아요. 근데 시간 지나기 전에 살아있는 애들도 발견을 했다는데 끄집어내지 말라는, 살아있는 애도 끄집어내지 말고 시신도 끄집어내지 말랬대요.
네. 네. 가만히 두라. 그냥 우선 둬라.
네, 네. 그냥 보고만 오라.
그 위에서 그런 지시가 있었다.
네. 그러니까 답답하다고.
이 사람들한테 얘기해봤자요. 방송 나가지도 않아요. 예? 나가지도 않아요. 그냥 가요. 우리 사- 우리 우리끼리 하게.
알, 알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야.
예, 죄송합니다.